전국방송 케이티 팔백삼십팔 번 채널에서 함께할 수 있습니다. BoxingM 배틀로얄 사 이제 첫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천안 헐크 복싱체육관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펼쳐지는 BoxingM 배틀로얄 시즌 사 에스티엔 전국방송 케이티엔 팔백삼십팔 번 채널에서 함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스톤월 선수와 곽대인 선수의 웰터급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지금 곽대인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프로 데뷔전이에요. 아마추어 때 이 선수가 우승권 대회에서 삼 위를 했었고 또 회장배 대회에서 이 위를 차지한 경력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아마추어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또 기대를 하는 부분은 있고, 어, 하지만 지금 프로 데뷔전에서 만만치 않은 상대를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상대하게 될 선수 바로 스톤월 선수인데요. 스물네 살, 키 백칠십 센티미터의 오소독스, 마찬가지로 프로 데뷔입니다. 미군입니다.
스톤월 선수는 그 주한 미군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어, 빅뱅복싱 소속으로 출전을 했는데 아마추어 경력이 약간 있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그 아마추어 전적은 뭐 몇 전 되지 않는, 어, 그냥 본인이 경험한 정도였고 빅뱅복싱에 와서 새롭게 기량을 다잡았다고 해요.
아, 음. 그렇습니다. 곽대인 선수가 백팔십이 센티미터로 약 십이 센티미터 더 신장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데, 게다가 사우스포입니다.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신장 차이가 일단 많이 나네요.
네,
그 곽대인 선수가, 어, 웰터급으로는 좀 장신인 편이고요.
네,
스톤월 선수는 상대적인 단신이죠.
네,
육십육 점 육팔 킬로그램인데 백칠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지만 상체가 근육이 상당히 발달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단단해 보이는 근육을 갖고 있는 스톤월 선수입니다. 두 선수 오늘 모두 프로 데뷔전이기 때문에 첫 승 사냥에 아주 굶주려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 또 이제 배틀로얄의 첫 관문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승리를 해야 팔 강에 올라가고 또 우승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대결이죠.
네, 그렇습니다. 곽대인 선수의 엘리트 경험이 있고요. 아마추어 격-, 경험이 있고 스톤월 선수 역시 아마추어 경험이 있습니다. 경력 있는 신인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과연 어떤 모습 펼쳐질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경력이 있는 신인이기 때문에 그런지 곽대인 선수가 지금 상당히 여유가 넘치거든요.
네, 오늘 첫 번째 경기 임준배 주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더블유비씨 국제심판이고 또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국제이사이기도 한 임준배 심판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빠르게 레프트
어, 스톤월 선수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빠르게 들어갑니다. 낮게 훅 휘둘러 보지만 피합니다.
파고듭니다. 자, 지금은 슬립 다운이죠.
어, 지금 빅뱅복싱 조피노 관장 쪽에서는 그 스톤월 선수의 작전을 확실히 세우고 일 라운드를 맡고 있습니다.
네. 파고드는 작전을 많이 구사하고 있는 스톤월 선수인데요.
경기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지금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라이트 한 방 들어갑니다. 어, 레프트 한 방.
자, 받아치는 주먹이 곽대인 선수 좋아요.
자, 그리고 지금 어퍼컷 한 방 들어갔습니다. 스톤월 살짝 충격이 있을 것 같은데요. 레프트 바디.
확실히 그 곽대인 선수는 사우스포 스타일이고 그 받아치는데 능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톤월 선수는 그 부분을 주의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스톤월 선수의 신장이 조금 작다 보니 곽대인 선수에게 파고드는 과정에서 이제 부딪히는 과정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자, 이 부분 이제 곽대인 선수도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레프트 또 맞았어요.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스톤월 선수 라운드 초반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저런 걸 계속 맞게 되면 좀 누적될 수가 있거든요.
라이트. 네. 네. 자, 십육 강전은 모두 사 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짧은 시간 선수들은 사 라운드 안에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렇죠. 한 라운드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자, 잠시 소강 상태에서 레프트 길게 들어갔습니다. 일단 주심이 말립니다. 레프트 길게 휘둘러봤습니다.
결국, 결국은 거리 싸움이에요.
네.
이 거리를 스톤월 선수는 얼마나 좁히느냐가 관건이고, 곽대인 선수는 거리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 카운터 펀치를 얼마나 적중시키느냐거든요.
네. 자, 신장의 유리함, 아웃복싱 스타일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곽대인 선수입니다.
그, 그런 상대의 스타일 때문에 스톤월 쪽에서는 그 적극적인 그 인파이팅을 펼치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파고들고 바디 원투!
자, 이번에는 스톤월 선수의 공격이 좋았어요.
왼쪽 파고듭니다.
어, 두 선수 데뷔전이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안정된 그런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레프트 지금도 한 방 세게 들어갔습니다. 강한 펀치. 코너에 밀어붙입니다.
어, 지금 스톤월 좋고요.
레프트! 자, 클린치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일 회전부터 클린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기선 싸움이 쉽지 않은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마치 일 라운드 싸움을 하듯 체력을 많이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레프트 바디 강하게 원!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스톤월 선수의 공격이 주효했거든요.
네,
곽대인 선수가 커버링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 종료됐습니다.
어, 재밌는 일 라운드가 전개가 됐어요.
아주 치열하게 양 선수들 주먹을 주고받았는데요.
야, 본인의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게 드러난 그런 라운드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세컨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음.
지금 그 곽대인 선수의 코너가 나오고 있는데 오른쪽에 그 안경을 쓴 분이 그 매니저인 임채동 관장입니다.
네. 임채동 복싱짐의 관장 임채동 매니저입니다.
그렇죠. 전 한국 챔피언을 역임을 했고요.
네.
어, 또 송경환이라는 그 한국 슈퍼플라이급 챔피언이 이제 임채동 복싱짐에 소속이 돼 있는데 어, 군에서 이제 제대를 곧 합니다.
네. 네.
그러면 다시 합류를 할 예정이고요.
그러면 더 좋은 지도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스톤월 선수를 지도하는 조피노 관장도 이제 한국 챔피언이었잖아요.
아, 조피노 관장은 한국 챔피언은 아니었고 어, 굉장히 그 이색적인 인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아, 네. 네.
어, 캐나다 국적의 국내에서 이제 신인왕을 했고요.
네.
어, 아예 국내에서 정착을 하면서 빅뱅 복싱이라는 이제 복싱 체육관을 차리고 지금 후진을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신인왕 출신의 조피노 감독입니다. 자, 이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일 라운드와 어, 다르게 어떤 양상이 펼쳐질지. 자, 이번에 왼쪽 바디 세게 들어갔습니다. 강하게 밀어붙인데요. 레프트 잽, 레프트 바디, 레프트 길게 스톤월 밀어붙입니다. 원투.
어, 스톤월은 그 상당히 그 본인의 이름이 스톤이잖아요.
<laughs> 네.
<laughs> 어떤 그 돌덩이 같은 그런 그 단단한 느낌을 지금 주고 있는데 어, 저런 그 접근을 곽대인 선수가 차단하지 못하면 포인트를 잃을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돌주먹 구사하고 있는 스톤월 선수입니다. 곽대인 원투.
어, 지금 곽대인 선수의 라이트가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곽대인 선수가 클린치 상황 때마다 여유로운 듯 웃음을 짓고 있는 모습도 간간히 볼 수 있는데요.
자, 정말 여유로워서 저런 웃음이 나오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경기 중에 꼭 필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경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일단 카바를 완벽하게 올리진 않고 경기에 임하고 있는 곽대인 선수입니다. 코너에서 원투.
국내에서 이제 아마추어 경력이 좀 있는 선수들이 커버링을 좀 허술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아, 하지만 지금 스톤월 같은 상대를 맞아서 커버링이 허술하면 어, 자칫하다 낭패를 볼 수 있거든요.
네.
기...
스톤월 선수 역시 아마추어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마냥 신인이라고 할 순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어, 기본기에 충실한 그런 그 복싱을 구사를 해야 돼요.
자, 지금 레프트 세게 한 방 들어갔습니다.
자, 곽대인 선수가 좋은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강하게. 그렇습니다. 어퍼컷 시도, 그리고 라이트. 손을 밀어붙입니다. 오른쪽 바디, 그리고 레프트. 곽대인 역시 조금 더 격정적으로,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라이트 잽 피해주는 스톤월. 라이트 스트레이트 길게.
곽대인 선수가 그 신체의 유리함을 지금 잘 살리고는 있어요.
네. 거리를 쉽게 주지 않고 스톤월 선수가 들어오면 클린치 상황을 통해서 다시 벌어지는 영리한 경기 운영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주 영리하게 지금 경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어, 반면에 스톤월 선수는 상당히 우직하게 지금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마치 이름처럼 스톤월. 어, 우리나라 말로 하면 벽돌, <laughs> 돌벽.
그렇군요. <laughs>
<laughs> 벌써 이번 라운드 많은 클린치가 있습니다. 오른쪽 훅 강하게 휘둘러 봤습니다. 바디 한 방.
스피드에서는 곽대인 선수가 좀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라운드 끝났습니다. 일 라운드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 하지만 곽대인 선수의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스톤월 선수가 그 계속 그 공격을 시도는 했지만 어, 주효를 하지는 못했어요.
네. 음.
이 라운드는 상대적으로 곽대인 선수가 잘 막았다고 보여지고요.
네.
아, 이렇게 두 선수의 지금 스타일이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에 어, 부심의 채점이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각 부심마다 선호하는 어떤 성향이 있거든요.
네.
지금 클린 히트가 그 상대적으로 공격 빈도에 비해서 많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채점이 될 것인지도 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네. 부심의 채점 기준 중에 얼마나 프로복싱에 걸맞는, 어울리는 싸움을 했는지도 있잖아요.
어, 가장 일단 중요한 것은 유효타예요.
네, 네.
채점 기준의 일 번은 유효타고 그 외에 이제 aggressive라든지 디펜스 다른 여러 가지를 보게 되거든요.
네. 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유효한 그 공격입니다.
그렇습니다. 유효타를 조금 더 많이 노려봐야 할 두 선수들입니다.
그렇죠.
자, 삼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어느새 경기는 절반을 지나서 삼 라운드를 향하고 있습니다. 자, 스톤월의 라이트 한 방 높게 들어갔습니다. 잽 이후 라이트. 스톤월 원투 피해줍니다. 곽대인 코너에서 빠져나옵니다. 레프트 바디 한 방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곽대인 선수의 보디 공격 좋았어요.
숙이면서 라이트. 스톤월의 라이트 한 방 안면을 강타합니다.
자, 곽대인 선수가 공격 후에 거리가 좁혀지니까 클린치로 맥을 끊거든요.
네.
야, 데뷔전하는 선수가 굉장히 노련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레프트 바디 한 방 그리고 라이트.
스톤월 선수가 커버링이 좋기 때문에 많은 유효타 공격을 좀 피해내고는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무릎을 적극적으로 굽히면서 공격을 피해주고 있는 스톤월 선수. 삼 라운드에도 일, 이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 적극적이고 aggressive한 면은 좋지만 스톤월 선수 공격을 좀 주효를 시켜야 돼요.
라이트. 네. 그렇습니다.
레프트 잽, 라이트.
지금 스톤월 선수의 그 응원단이 그 아무래도 미군이다 보니까 그쪽에서 상당히 많이 응원을 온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마 무관중 경기가 아니라면 평상시 같다면 훨씬 더 많이 왔을 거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라이트.
어우, 라이트 좋았어요.
레프트.
지금 스톤월 선수가 오랜만에 공격을 성공을 시켰고요.
그렇습니다. 아주 강한 펀치가 한 방 들어갔습니다. 숙여주면서 레프트 그리고 라이트 길게. 바디 한 방.
어, 보디 공격 좋았어요. 어, 곽대인 선수가 지금 멈칫했거든요.
네. 자, 황현철 해설위원님께서 짚어주신 대로 스톤월 선수가 유효타를 조금은 삼 라운드에 더 많이 적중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간은 곽대인 선수가 초반보다 페이스가 좀 흐트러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네. 네.
하지만 확실한 우열을 가를 수 있는 그런 장면은 아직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아직 결정적인 장면은 없습니다. 삼 라운드 꾸준히 커버 이후 그리고 라이트!
자, 삼 라운드에서는 유...
레프트 그리고 라이트!
어, 좋아요.
안면 강타!
자, 주고 받았는데요.
다시 한번 레프트. 곽대인 선수 밀어 나옵니다. 레프트, 어퍼컷 그리고 짧은 훅. 레프트 바디. 자, 삼 라운드 끝납니다.
어, 두 선수가 상당히 수준 높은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 라운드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선수들의 경기로서는 어, 굉장히 수준이 높은 편이에요.
네. 음.
지금 클린치 워크를 통해서 상대의 그 맥을 끊고 또한 이 그 선제 공격과 분위기 싸움을 하는 부분은 뭐 기성 선수들 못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 라운드가 더 중요해지게 됐어요.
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모두 아쉬움 없이 싸웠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제 사 라운드에 많이 명운이 달린 것 같습니다. 사 라운드에서 이제 유효타를 더 많이 적중시켜야지 승패를 가져, 가릴 수, 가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 채점은 이제 라운드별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각각 이제 세 부심이 채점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에 채점만 남아 있고요.
네.
어, 과연 그 삼 라운드까지 부심들이 어떻게 봤을지를 지금 간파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일 분의 휴식이 끝나고 다시 링 위에 선 두 선수들입니다. 곽대인과 스톤월의 대결 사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시작부터 몰아붙입니다. 곽대인.
곽대인 선수가 스트레이트의 궤적이 약간은 어정쩡한 것 같은데 그 위력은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라이트 훅 강하게.
다시 한번 클린치. 라이트. 라이트 바디. 곽대인이 큰 훅을 휘두르면 스톤월 선수가 몸 전체를 숙이면서 피해주는 모습. 자, 지금은 곽대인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지금은 슬립 다운이에요.
네. 레프트!
어, 레프트 좋아요.
스톤월 바디 훅! 높은 훅!
자, 곽대인 선수가 체력이 어, 조금 소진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슬립 다운을 허용하는 부분은 몸에 힘이 좀 빠져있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커버를 뚫어내야 하는 곽대인 선수입니다. 레프트 어퍼! 그리고 한 대씩 주고받았습니다.
자, 스톤월로서는 커버를 잘 해냈는데요.
네. 오, 레프트 한 방!
오, 레프트 좋아요.
왼쪽 턱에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어, 이번 경기에서 가장 그 눈에 띄는 그런 타격을 스톤월이 해냈거든요.
깔끔한 돌주먹을 날리는 스톤월입니다.
자, 곽대인 선수의 몸 움직임이 좀 무뎌졌어요.
어퍼컷 이후 라이트 막아내는 스톤월. 아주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박선월 원투 막아내는 스톤월. 상체 숙이면서 들어갑니다. 레프트 바디, 라이트 바디.
스톤월은 지금 공격 한 번 한 번을 상당히 야무지게 해내고 있습니다.
네. 아, 다시 한번 이번에도 바디. 신장이 작지만 신장이 작기 때문에 어우, 지금 한 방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어, 좋아요. 자, 지금은 곽대인 선수의 레프트가 제대로 터졌는데요.
자, 레프트 바디. 곽대인 선수 머리를
지금 계속적인 클린치가 나오기 때문에 버팅이 일어났거든요.
네. 네. 머리끼리 부딪히는 버팅이 잠깐 일어났습니다.
이런 몸싸움이 많은 경기에서는 버팅을 좀 조심해야 돼요.
레프트 바디 그리고 어퍼컷까지. 라이트, 레프트. 이제 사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두 선수 모든 걸 쏟아붓고 있습니다. 레프트 바디, 라이트, 레프트. 자, 두 선수 모두 투지를 보여주고 마지막 공이 울렸습니다. 사 라운드 종료됩니다.
아, 정말 멋진 시합을 두 선수가 보여줬고요.
네,
자, 하지만 이제 채점이 어떻게 나올지가 어, 관건이 돼버렸어요.
그렇습니다. 배틀로얄 시즌 사 오프닝 매치에 아주 잘 어울리는 치열한 경기 보여준 곽대인 선수와 스톤월 선수였습니다.
배틀로얄 사 십육 강전, 어쨌든 지금 개막 경기거든요.
네.
개막 경기의 내용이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번 경기를 김병무 주심, 그리고 이재명 주심, 부심, 이현우 주-, 부심, 이 세 부심이 이제 채점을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배틀로얄은 토너먼트제이기 때문에 무승부가 나오게 되면 우세를 통해서 그 상위 라운드 진출자를 가르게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전적에는 무승부로 남게 되고, 그리고 이제 상위 라운드에 누가 올라갈지는 우세로 이제 결정을 하는데, 그건 무승부가 나왔을 때 얘기고요.
네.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팔 강전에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선수가 올라가든 두 선수 중에 지금 승자가, 어, 우승 후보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웰터급에서 아주 멋진 경기 보여줬습니다.
어, 두 선수, 그렇죠.
스톤월과 곽대인인데요.
두 선수 기량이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이제 채점 결과가 곧 발표될 것 같습니다.
자, 이석희 링 아나운서가 지금 부심들의 채점표를 받아 들었고요.
네. 자, 채점 결과 나왔습니다. 삼십구 대 삼십팔, 삼십팔 대 삼십팔.
자, 무승부네요.
네.
일, 일 대 영 무승부예요. 그럼 과연 이 일을 삼십구 대 삼십팔을 누가 줬는지요? 자, 이게 곽대인 선수에게 갔군요.
그렇습니다. 곽대인 선수가 십육 강 일 차전 웰터급 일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어, 경기가 무승부일 때는 우세를 통해서 이제 그 가르게 돼 있는데 지금 일 대 영 무승부거든요.
네. 네. 네.
김병모 부심이 삼십구 대 삼십팔로 일 점 우세를 채점을 했는데 그 우세가 곽대인 선수였다는 지금 링 아나운서의 콜이었어요.
네. 이 단 한 점으로 곽대인 선수가 프로 데뷔전에서 무승부지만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그 빅뱅복싱의 조피노 관장으로서는 그 어필을 하고 있는데 뭐 그럴 만한 시합이었어요.
네.
어, 어느 선수의 손이 올라가도 할 말이 없는 시합이었고 이 경기의 결과는 무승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 선수의 레코드는 무승부로 남을 거고 다만 팔 강에 진출한 선수가 곽대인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두 선수 무승부 시합이지만 상당히 좋은 내용의 그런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스톤월 선수와 곽대인 선수의 대결이었습니다. 사실 프로 데뷔전에서 패배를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도 선수 본인으로서는 아쉬울 수 있지만 이제 다음 기회에 더 절치부심해서 승을 노려볼 수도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두 선수가 많은 아마 <laughs> 그 공부가 됐을 것 같아요.
<laughs>
스톤월 선수는 많이 아쉽겠어요. 어, 좋은 아주 공격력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곽대인 선수에게는 상장과 이제 부상이 주어지는데요.
오늘 부상으로는 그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와 협약 관계에 있는 아디다스의 티셔츠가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장은 주식회사 강건건설의 대표이사이며 오프로드 전문 유튜브 채널 아도라의 대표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어, 곽대인 선수 아마추어 그 입상 경력이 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어, 그런 그 인상을 줬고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어린 나이에도 여유 있게 링에 입장을 했었는데 어, 그에 걸맞는 기량을 좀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곽대인 선수와 스톤월 선수의 경기 무승부로, 하지만 곽대인 선수 우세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